안녕하세요. 책 밖으로 나온 동화 일러스트의 신영훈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전 시간에 우리가 일러스트 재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었죠. 그래서 재료들을 준비를 다 하셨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그림을 좀 그려봐야 되는데, 그런 캐릭터의 주인공을 어떤 식으로 그리는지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처음에 그런 것들을 정해놓고 그 주인공들의 생김새를 가지고 내용에 맞게 대입을 시켜서 그려야 되기 때문에 귀 바퀴 같은 거는 복잡하게 그리실 필요 없이 이렇게 간단히만 표현을 해주셔도 돼요. 이걸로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책에 들어갈 때 여러 상황들을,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캐릭터 모양을 잡아야 되는 거죠. 어때요? 사방이 다 고정이 됐죠. 이렇게 되면은 물에 젖었다가 늘었다가 펴져도 종이가 울지 않아요. 처음에 이제 첫 시간이니까 우리가 좀 간단히 표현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는 거고, 여러 가지 좀 회화적으로 표현하는 방법도 있고 간단히 캐릭터화 시켜서 표현하는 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먹선이 붓이 처음 많이 안 잡아보신 분들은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거친 거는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동양화 붓은 모으면 하나없이 뾰족해질 수 있어요. 이렇게 선명하지 않고 바깥으로 빠지는 부분에서는 연필을 좀 눕혀서 이 각도 자체를 세우지 말고 눕혀서 쓰시면 좋아요. 정말 사람처럼 이렇게 달려가듯이 서 있게 하는 캐릭터를 만들 것이냐, 아니면 이렇게 동물처럼 이렇게 간단히 길을 갖다가 요 언덕의 길, 그 다음에 뒤 언덕의 길을 갖다가 한번 더 그려주시면 거리감이 나요. 이렇게 지금 이 토끼가 있는 언덕, 그 다음에 내리막길 내려와서 그 다음 언덕, 그 다음 언덕, 그렇게 해서 길을 이런 식으로 잡아주는 거죠. 이 장지는 만져봤을 때 좀 부드러운 부분, 그 다음에 까칠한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드러운 부분이 앞면이기 때문에 부드러운 부분을 위로 하고 그림을 하시면 돼요. 그 덩어리와 덩어리가 만나는 부분들 있죠. 예를 들어서 이 머리와 몸이 만나는 부분, 이런 부분들은 먹선을 다시 강하게 살짝 잡아주면은, 자, 땅이 이렇게 가로로 펼쳐져 있으니까 이렇게 가로 터치, 이렇게 가면 안 되겠죠. 밑으로 가서 살짝 살짝 풀어지게 하시고, 지금 요거 젖어 있는 상태잖아요. 젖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위에다가 조금 농담을 진하게 해서 이렇게 땅이랑 요 풀이랑 닿는 부분을 살짝 더 잡아주시면 조금 더, 이거는 뭐 보이는 것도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 종이와 붓을 갖다가 체험을 해보시면서 그 느낌을 아셔야 되기 때문에 단순화 시켜서 기본적으로 그리는 법에 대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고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